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일 절로 육 절까지, 육 절로 요한복음 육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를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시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확실히 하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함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영, 혼, 골수, 관절을 쪼개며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과 연합되어 주의 말씀이 우리를 살아쉬고 이끌어 가시는 그 절대적인 은혜와 그 비밀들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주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우리가 어디서라는 말씀을 계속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 안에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은혜는 믿음에 대한 관원, 믿음에 관한 거고 근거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제게 이렇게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대부분 우리가 우리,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들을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냐면 우리를 근거로 해서 해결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 때 그 근거를 우리가 어디서 찾냐면 우리 자신에게 찾아요. 근데 그, 그 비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시고, 어, 빌립도 동일하죠. 우리와 똑같이. 오늘 빌립에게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떡을 먹이라고 그럴 때 예수님, 그 빌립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칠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오다. 어, 제자 중에 하나 시몬, 곧 시몬 베드로와 형제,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여러분, 예수를 따라다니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그 말씀을 그 명령을 누구를 근거해서 이루려고 하냐면 자기들 자신을 근거해서 이루려고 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는 우리가 어디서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신앙은 우리가 우리로 살지 못하는 것을 깨달아 그리스도 예수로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나로 살 수 없는 것을 깨달아, 깨달을 때 내가 근거되지 않습니다. 내가 근거되지 않고 누가 근거되냐면 내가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그분이 근거되어져요. 그런데 대부분 우리의 신앙은 어디에 멈춰져 있냐면 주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 자신에게 멈춰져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다 없다로 가요. 그 명령 앞에.
그래서 여러분, 순종이란 단어는, 순종이란 단어는 우리가 할 수 있다 없다의 개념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겠다는, 하시겠다는 그 의지의 비밀을 받아들이는 게 순종이에요. 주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를 근거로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명령하실 때 내가 너희와 함께 그 일을 이루겠다는 주님의 약속인 거예요. 그래서 주의 명령은 언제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으로 주어지죠. 그런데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면 내가 할 수 있다 없다, 내게 능력이 있다 없다로 자꾸만 가게 되어져요. 그러면 무엇을 약화시키냐면 우리를 불러서 명령하시는 그분의 비밀을 못 누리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약화시키는 거예요. 순종은 나를 전제로 하지 않습니다. 명령하신 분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비밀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계속 준비하고 또 말씀을 선포하면서 어, 무엇을 제가 발견하냐면 제 자신 안에서 이런 것들을 발견해 나가는 거예요. 주님이 나한테 명령할 때 저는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없습니다로 반응해요. 대부분 그렇게 했어요. 나를 근거로. 근데 여러분, 성경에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깨달을 건 뭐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실 때 우리가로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우리가, 성령님이 함께하는 우리가, 창조의 근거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우리가예요. 그 우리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깨닫게 해주시는 건 뭐냐면 어디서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근거가 어디서 시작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어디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어떻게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에게 어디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근거가 하나님이에요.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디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께서 어디서 어떻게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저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왜 우리가 어디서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 몇 주 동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가. 그리고 이 설교를 할 때마다 제게 주는 은혜는 뭐냐면 다음 주에 할 설교를 떠오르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 설교를 하면 그 다음 주, 다음 주까지 무엇을 설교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를 또 깊이 나눌 거고, 그 다음 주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성령님의 이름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눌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잘 잃어버리고 살아요. 구체적으로 알지 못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기도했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안다는 건 여러분 인격적 만남이에요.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시고자 하냐면 우리가 어디서를 누리게 하시고자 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오늘 아침에 나와서 기도하는데 제게 주신 마음이 뭐냐면 이거예요. 날마다 우리가 어디서를 확인하고 살라. 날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의 비밀을 누리, 누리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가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우리가예요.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우리가. 또 어디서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근거와 삶의 근거가, 근거가 어디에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께 있어요. 이걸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래야지 주님 우리에게 어떤 명령을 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이 기준이 돼서 저는 할 수 있어요, 저는 할 수 없어요가 아니라 우리가 어디서 그 명령 속에서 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그 우리가를 체험하고 어디서 우리 삶의 가장 신앙의 근거 되신 성삼위 하나님을 체험하는 그 놀라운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체험해요. 순종할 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누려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강단에 계속 주시는 메시지가 뭐냐면 즉각적 순종이에요. 주님 말씀하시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니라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해 속에 우리가 이걸 누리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께, 하나님께서만 근거 되시는 어디서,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름의 비밀을 주셨어요. 그 이름은 하나님 자신이고 그리스도 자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정확히 아는 은혜가 우리에게 누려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근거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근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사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예수의 이름으로 오셨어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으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시고 죄의 저주 죽음에서 건져내시고 사단을 깨뜨리시는 그리스도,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은, 그분은 우리의 주인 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이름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어요. 모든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불러 구원받, 구원함을 받아요. 우리에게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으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예수님이 주인이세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을 통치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하나님 그리스도만 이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사면하셨어요. 예수님께 심판할 수 있는 권세가 있어요. 예수님께, 예수님께 생명을 주시는 권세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는 새 계명을 주셨어요. 이게 그리스도의 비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구주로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인자로 오셨어요. 그분은 구원자고 통치자이시며 저와 여러분들을 섬기는 종으로 오셨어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으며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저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러 왔다. 날마다 그리스도가 누군지 확인하셔야 돼요. 오늘 그리스도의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하셨어요. 예수님은 말씀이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려요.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세요. 임마누엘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누리고 하나님과 함께해요. 예수님이 시작과 마지막 알파와 오메가세요. 여러분, 이게 우리 삶 속에서 확인되고 적용돼야 돼요. 우리의 시작이 그리스도예요. 우리의 마지막이 그리스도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요. 말씀이, 우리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셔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살아요. 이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비밀을 이제 그 이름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름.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디서 가장 중요한 비밀은 오늘 그 이름의 비밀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고, 예수 이름으로 모인 것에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시고, 예수 이름을 증거할 때 예수 이름을 선포하면 귀신들이 복종하고 떨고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세요. 이게 이름의 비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름으로 살지 않는 우리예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만 여러분 선포해도 일어나는 영적인 사건들이 어마어마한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근거가 내가 돼서 산단 말이에요. 예수 이름을 주셨어요. 예수 이름을 주셨다는 말은 여러분, 예수 이름의 확증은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예요. 살아나셨다는 증거. 왜냐요? 왜냐면 죽은 자의 이름으로는 아무것도 되어질 수가 없어요. 죽은 자의 이름엔 능력이 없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라는 증거가 예수 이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거, 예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름을 선포하고 이름을 증거하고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역사와 일들이 누려지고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단은 이름을 빼앗아가요. 이름으로 살지 않게 해요. 나로 살게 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되는데 이 이름조차 부르지 못하게 해요. 오늘 여러분, 가장 저와 여러분들에게 억울한 건 뭐냐면, 주님이 이렇게 이름에 대해서 알려주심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가 이름을 부르지 않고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의 비밀이 누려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이름의 비밀을 누리셔야 돼요. 오늘도 이름을 부르셔야 돼요. 아멘. 오늘도 이름을 선포하셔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 이름, 이름을 부를 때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세요. 예수님이 예수 이름 안에 보혜사 성령을 약속해 주셨어요. 아멘. 그리고 그 이름으로만 생명을 얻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하고 의롭게 하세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의 기름, 기름 부음의 비밀을 소원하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이름의 비밀이 오늘 성도가 사는 비밀인 거예요. 여러분, 전도와 선교도 저와 여러분들 열심히 아니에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우리가 여러분 열방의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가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요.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흑암의 권세, 사단의 권세, 저주의 권세가 꺾여져요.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 회개의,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요. 다 주셨어요. 이름 안에. 중요한 건 이 이름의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보면 믿는 사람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를 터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으로 말하며 손으로 뱀을, 뱀을 집어들며 독을 마실지라도 절대를 입지 않으며 아픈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무엇으로? 예수 이름으로. 예수로 산다는 것은 예수의 이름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름 안에, 저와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이름 안에서 발견하는 거예요. 사는 비밀이 이름이라고요. 그래서 이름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십칠 장 그 대세자, 대제사장의 기도 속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이름으로 라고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도 아버지의 이름으로, 아버지로 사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렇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들의 어떤 의지가 아니라 생각이 아니라 그 이름의 비밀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이름을 부를 때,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름을 선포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신 살아있는 능력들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어요. 이름을 놓치는 거예요. 사단의 역사는 이름을 놓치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이름의 비밀을 누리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 전파될 것이다. 이름 있는 곳에 죄사함의 역사가 있고 이름이 있는 곳에 회개의 역사가 있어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누린 자는 구원의 축복을 누려요. 앉은뱅이도 누구 이름으로 일어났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났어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이름은 다른 이름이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어요. 이 예수밖에는 다른 다른 아무에게도 구원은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주신 이름 가운데 우리가 의지하여 구원을, 구원을 얻어야 할 이름은 하늘 아래 이 이름밖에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오늘 저와 여, 여러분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누려지길 예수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그게 복음이에요. 사도행전 팔 장 십 절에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기쁜 소식을 전하니, 예수 이름에 관한 기쁜 소식, 다시 말하면 예수 이름이 복음인 거예요. 아멘. 그 이름의 비밀이 복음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름으로 사세요, 여러분. 그 이름으로. 그래서 여러분, 저는 늘 길을 가면서도 이 이름을 불러요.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 예수여 주의 성령으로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기도는 뭐냐면, 오늘도 저는 성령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일어나요. 성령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부르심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내 삶 속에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새벽에 일어날 때 가장 기대하는 게 성령의 역사하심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왜 이름을 주셨어요? 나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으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름을 주신 거예요. 누구로 살라고 이름을 주신 거예요? 예수로 살라고 이름을 주신 거예요. 예수로 살라 이름을 주신 거예요. 아멘. 왜 성령으로 약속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성령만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름을 구하시고 성령을 구하셔야 돼요. 이름을 부를 때 성령께서 역사하세요. 오늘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온전히 이루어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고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약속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으시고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야 하늘과 땅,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이름이에요, 여러분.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모든 그 큰 응답과 은혜를 이미 다 주셨어요. 이름으로. 이름으로 순종하시면 돼요. 아멘. 그 이름 안에 거하시면 돼요. 우리가 어디서, 꼭 기억하세요. 나를 근거로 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제 자신을 계속 깨뜨리셨어요. 저는요, 제 안에 있는 불신앙이 얼마나 무서운지 다시 한번 하겠어요. 우리가 어디서 설교하면서 저는 자꾸 근거를 나에게서 찾고 환경에서 찾고 그러니까 계속 절망하게 되고, 설교는 우리가 어디서라는 말씀을 설교하면서 내 자신에서 모든, 모, 모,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도 제가 제 마음에 막 그, 그 명령에 순종하며 가는데도 막 절망하고 낙심하고, 왜냐하면 순종하는 것 같은데 근거를 나를 삼아서, 근거를 나로 삼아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이미 준비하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철저히 깨달았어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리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할 일은 순종만 하면 돼요. 어떻게? 이름으로. 지금 나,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주님 명령하실 때는 주실 것이 있어서, 하실 일이 있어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빌립은 계산하잖아요. 그리고 안드레도 계산하잖아요. 그들은 전부 다 자기들 마음속에 자기들 속임수, 속임수 안에 있어요. 자기들, 자기 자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명령을 어겨요.
내게, 우리에게는 뭐밖에 없다 그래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다 그래요. 근데 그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붙잡히면 오천 명을 먹이도 남아요. 우리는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같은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게 맞아요. 그런데 주님의 손에 붙잡히면, 예수 이름에 붙잡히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열방을 살리는 역사 일어나요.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예수의 손에 붙잡히면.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근거되지 않는 거예요. 이름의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서? 우리가 근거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십니다. 정말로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하라고요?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우리 힘으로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근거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분에게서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려. 우리를 근거로 하지 않으세요. 그분이 근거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가장 큰 확증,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던 가장 큰 증거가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를 죽일 것이다. 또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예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는 것, 미움을 받는다는 그 자체가 구원받은 자에게만 누려지는 축복인 거예요. 예수로 인해서 미움을 받는 것. 그래서 여러분, 그거는 저와 여러분들의 환난이 아니고 고난이 아니고 특권이에요. 확증이에요. 확신이에요. 예수 이름을 말하면 가족에게도 조롱을 당하죠. 가족들조차 돌아서요. 듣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그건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예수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증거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와 여러분 받은 가장 큰 구원의 확신이 뭐예요? 그 구원의 증거가 뭐예요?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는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고난받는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하면 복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한 자는 복이 있대요. 그건 확신이에요. 확증이에요. 이건 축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모든 은혜와 축복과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절대적 감사가 다 숨겨져 있어요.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만 진정한 생명적 관계, 가족의 비밀을 누릴 수 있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아버지나 어머니나 자식을, 자식이나 땅을 버린 사람들은 백 배나 받을 것이요 또 영원한 생명을, 생명을 물려받을 것이다. 이 백 배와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나를 버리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진정한 돌아봄이 뭐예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그는 벌써 믿음으로 저버린 사람이요. 이 가족을 돌본다는 건 육신적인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가족을 돌본다는 가장 중요한 비밀이 뭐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안에 주어진 생명적 관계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에게 예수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조롱을 당해도 예수 말하는 거예요. 비웃음을 당해도 예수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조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면류관으로 돌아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면류관이 뭐죠? 사도 바울이 천국에 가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고백한다 그랬어요. 나의 면류관이 어디 있느냐? 너희가 바로 나의 면류관이다. 복음을 받은 나를 통해서 복음을 받은 너희가 나의 면류관이다. 조롱하는 자가 어느새 면류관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의 면류관. 그게 구원의 역사예요. 아멘. 믿어지는 은혜가 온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사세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예수 이름을 비밀을 누리세요. 사도 바울을 볼 때 사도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그는 내 이름으로 이방 사람들과 임금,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가지고 갈 내가 택한 내 그릇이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려고 한다. 아멘. 택한 그릇이에요. 근데 고난이 함께 와요. 저는 저희 어머니가 아직도 많이 생각, 생각이 나는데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많은 핍박 속에 있었어요. 근데요, 늘 감사하시더라고요. 저희, 저희 어머니 신세한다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늘 감사하고 눈물로, 눈물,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고 늘 기도할 때 늘 감사하다 그러고 감사가 입에 배셨던 분이에요. 하나님 주신 은혜죠. 저는, 저는 지금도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영적인 깊은 비밀을 우리 어머님 누리고 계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 가족에 들어, 들어왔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전 지금도 생각나요. 우리 할머니가 쌍욕을 하면서 우리 어머니를 괴롭히고 우리 어머니가 늘 금식하고 있었는데 금식하는 것 때문에 밥도 안 먹는다 핍박당하고 새벽에 금식기도 하고 어, 겨울에 그 추운 날 교회 나가려고 옛날에 바깥에서 씻었잖아요. 바깥에서 씻다가 얼음, 우물가에 얼음에 미끄러져서 넘어다가 뇌진탕으로 드러나 계시고 근데 한 번도 낙심하는 걸 못 봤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우리 엄마에게 나온 어담이 아니더라고요. 지나쳐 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저희 어머니에게 주신 은혜더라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그 은혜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은 저희 가족이 전부 다 거의 다 돌아왔죠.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씨로 여러분 가족을 구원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민족을 구원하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열방을 건져내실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고난이 함께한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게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자의 부름받았다는 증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것뿐만 아니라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습니다. 죽을 것까지도. 이게 예수 이름의 비밀을 누리는 자의 삶이에요. 여러분, 신앙의 결국은 뭐냐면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계명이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그 완전한 계명 새 언약, 서로 사랑하는 그 비밀을 누리게 되어져요. 마지막으로 이름의 비밀을 누린 자의 결국, 구원받은 자의 결국이 뭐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었습니다. 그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었는데 그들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십사만 사천은 구원받은 자의 숫자인데 구원받은 자의, 자들의 이마에 누구의 이름이 적혀 있다고요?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삶을 산 줄 믿으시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름을 부르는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수요일날 구체적으로 더 깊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사세요. 예수 이름이 모든 것이에요. 예수 이름의 그 능력과 그 은혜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우리가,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이 근거가 되신 그 어디서 어떻게 축복이 믿음의 밀로 누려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예수 이름의 비밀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이름으로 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